예, 이 시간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오 편 일 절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받들어 봉독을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악인의 규가 의인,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아니, 에, 아니, 아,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말씀을 오 절 말씀까지 받들어 봉독을 했습니다. 오늘 주어진 본문 말씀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이런 제목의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시편 백이십오 편인데요. 일반적으로 성경학자들은요, 이 시편 백이십오 편을 바벨론 포로에서 예루살렘에 돌아온 유대인 중에 누군가가 기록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작자는 미상이죠. 누가 썼는지 기록은 안 돼 있습니다. 다만 오늘 시편 백이십오 편 성경 말씀에 보면 앞 위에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렇게 돼 있죠. 작자는 누가 썼는지 모르지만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르는 노래, 이렇게 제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요, 바벨론의 포로로, 어, 끌려가서, 어, 무려 십, 어, 칠, 칠십 년 동안 살다가, 어, 예루살렘에 다시 귀환을 했습니다. 칠십 년 동안이나 적국에 가서 포로로 잡혀가서 갖은 고생을 하다가 고국으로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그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너무너무 감격스럽고 너무 기쁨이 넘치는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으리라 우리가 짐작을 해봅니다. 그러면서 그때 그들은 철저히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하나님만을 따라 살아가겠습니다. 결심하고 결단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여기 나오는 시편 백이십오 편의 내용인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바벨론의 포로가 되기 이전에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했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고 또 어, 헛된 것에 마음을 뺏기고 그것을 의지하고 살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어, 이 장 십삼 절에 보니까요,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 되는 나를 버린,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어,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은 유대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기 이전에 신앙의 모습, 그들이 하나님을 어떤 모습으로 섬겼는가 하는 것이 나와 있는데요. 그들은 두 가지 악을 행했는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버렸다. 하나님을 떠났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웅덩이를 만들었는데 그 웅덩이는 물을 저장하지 못하는 뚝이 터진, 터져버린 웅덩이를 만들고 있다. 헛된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요. 자, 이 말씀은 바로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 당시에 그 강대한 나라가 쳐들어왔을 때에 그들과의 싸움에서 이기지 못할 것 같으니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기보다는 그들은 애굽, 그 당시에 애굽이라고 하는 강대한 나라에게 지원을 요청했던 것이죠. 애굽에게 원조를 요청해서 우리를 좀 도와주십시오. 우리를 구원할 자들은 당신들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위급한 상황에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지 않고 인간적으로 애굽 사람들의 그 원조와 도움을 요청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 웅덩이는 팠는데 뚝이 터진 웅덩이 아무런 물을 저장하지 못하는 헛된 일을 하고 있다고 비유로 말씀하시는 것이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어, 또한 어, 인간적인 생각으로 어, 인간을 의지했고 군사력을 의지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들은 바벨론의 포로가 돼버리고 바벨론의 패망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어, 끌려가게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자신의 힘이나 자신의 능력이나 자신의 어떤 어, 재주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도 철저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는 생활, 그것이 신앙인 것이죠. 구약 성경에 나오는 사람 가운데 믿음과 신앙이 뛰어났던 사람을 들라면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다윗이라는 사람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요, 철저히 하나님만 의지했던 사람입니다. 시편 이십 편 칠 절에 보니까 다윗은 말하기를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힘, 인간의 노력, 인간의 능력을 사람들은 의지하지만 나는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으로 자랑 삼고 살아가겠다. 이것이 바로 다윗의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다윗을 하나님은 기뻐하셨고요, 그와 함께 하셨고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어떤 복과 은혜를 주시는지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된 내용을 살펴보면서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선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요동하지 않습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자, 여기 나오는 시온산은요, 예루살렘, 이스라엘의 예루살렘 북쪽에 있는 우뚝 선, 어, 산을 의지합니다. 또한 시온산이라고 하는 것은 또 그 주변 전체를 그 시온성이라고 해서 시온성이라고 했고, 또 다른 곳에는 다윗성이라고도 했고, 더 크게는 이제 예루살렘 전체를 지칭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예루살렘 전체에는 주변에 산들이 삥 둘러서 어, 연결되어 있고요. 산꼭대기에는 성곽으로 어, 둘러싸여 어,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시온산 주변에 예루살렘에는 수없이 많은 사건과 사고들이 있었어요. 또 어려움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많은 사건과 사고 속에 여전히 시온산은 우뚝 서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지키심에 전혀 요동하지 않게 하셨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는 자는 아무리 격변이 오고 또 전란이 오고 여러 가지 인간적인 싸움이 있어도 시온산이 우뚝 서 있는 그 모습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렇게 굳건하게 지키신다, 요동하지 않게 하신다, 흔들리지 않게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잘 아는 모래 위에, 아, 반석 위의 집과 모래 위의 집에 대한 그런 비유의 말씀을 하신 것을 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이십칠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이런 말씀입니다. 자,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와 행하지 않는 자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 같거나 아, 모래 위에 지은 사람, 집을 지은 사람과 같다고 했는데요. 자, 여러분, 모래 위에 만약에 집을 지었다면 비바람이 몰아치면 금방 허물어져 버리는 그런 결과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반석 위에 세운 집은 아무리 비바람이 몰아쳐도 결코 무너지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그런 결과가 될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요, 예수님이 반석이 되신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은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영원한 반석이 되십니다. 반석 되시는 주님 위에 우리가 서 있음에 결코 흔들리거나 요동하지 않고 하나님이 굳건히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아무리 세찬 바람이 불고 눈보라가 몰아쳐도 바로 어, 주님을 의지하면 우리는 굳건히 주님 안에 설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이라는 사람은요, 사자굴에 들어가는 상황 속에서도 담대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그는 결코 요동함이 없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도 풀무불 속에 들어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담대했는데 그들도 역시 하나님을 의지했기에 담대한 믿음으로 그 어려움을 이겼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어, 괴로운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섬기며 반석 되시는 주님 안에 거할 때에 우리는 요동하지 아니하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굳건하게 바로 설 수가 있습니다. 반석 되시는 주님만을 붙잡고 철저히 믿음으로 신앙으로 바로 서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는 요동하지 않게 하신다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루살렘은요, 뒤에 있는 시온산으로부터 해서 쭉 산맥으로 연결되어서 삥 둘러 어, 지, 이렇게 그 울타리처럼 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예루살렘은 천혜의 요새와 같다, 이런 표현을 하기도 했습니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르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렇게 두르시고 그렇게 지키시고 그렇게 보호하고 계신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는데 무엇이 겁납니까? 무엇이 두렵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십니다. 그것을 여러분 확신하시고 언제든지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자, 조류학자들, 새, 새를 연구하는 조류학자들에 의하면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새의 종류가 무려 일만 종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지구상에 서식하는 새의 숫자가 약 삼천억 마리 정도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새들은 이동이 많고 어, 움직임이 많아서 뭐 정확한 숫자를 말할 수는 없겠지만 대략 한 삼천억, 사천억 그 정도의 숫자의 새들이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삼천억 마리, 사천억 마리 되는 엄청나게 많은 새들에게 만약에 먹이를 줘야 된다 하면 사람이 농사를 지은 거 다 내다 줘도 그 새들을 먹이기에 부족할 겁니다. 성경에 보니까 새들은 농사를 짓지 않고 곡식을 거두어 창고에 들이지도 않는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먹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르신다는 거예요. 이처럼 공중의 새들까지도 하나님이 먹이시는 그런 하나님께서 하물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섬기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지 않겠느냐. 한낱 미물도 하나님이 이렇게 먹이시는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성도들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지 않겠느냐. 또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요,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자, 비슷한 말씀 같습니다만은 까마귀라고 하는 구체적으로 새의 종류를 얘기를 했어요. 자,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건데요. 예수님은 지금 유대인들 앞에서 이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런데 까마귀라고 하는 새를 직접적으로 이렇게 비유로 사용하셨어요. 근데 레위기 십일 장에 보면 거기 먹을 수 있는 음식과 먹지 못하는 음식들 쭉 나오면서 새들 중에서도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지 못하는 것을 말하는데 까마귀는 먹을 수 없는 새로 어, 거기에 레위기서에 말하고 있어요. 레위기 십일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새 중에 너희가 가증히 여길 것은 이것이니라. 이것들이 가증한즉 먹지 말지니 곧 독수리와 솔개와 물수리와 말똥가리와 말, 어, 말똥가리 종류와 까마귀 종류와 이렇게 돼 있어요. 까마귀 종류와 먹지 못할 것, 가증히 여길 것이 바로 그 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까마귀를 생각하라 하면서 그 비유로 사용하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까마귀를 가증히 여기고 먹지도 못한 새로 그렇게 분류를 했는데, 그건 바로 너희들이 가증히 여기는 그 까마귀조차도 하나님이 기르시고 먹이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그, 그렇게 너희가 가증히 여기는 그 새조차도 하나님이 그렇게 기르시고 보호하시고 먹이시는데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을 섬기는 너희일까 보냐. 너희는 얼마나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겠느냐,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라. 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요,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십니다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삼 절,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 악인의 규라고 하는 것은 악인의 권세를 말합니다. 악한 사람의 세력, 악한 사람의 힘, 권세. 근데 이 악한 사람의 권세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힘을 쓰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 의인들이 결코 악한 데 물들지 않기 때문에. 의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악한 데 빠지지 않기 때문에 악인의 세력이 결코 의인들에게 미치지 못한다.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것을 코람데오 신앙이라고 말합니다. 코람데오. 언젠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죠. 코람데오라는 말은 그 그리스 말로, 헬라어 말로 하나님 앞에서 그런 의미예요. 하나님 앞에. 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어요. 하나님 보고 계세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바로 살지 못할 수가 있을까요? 그죠? 하나님이 지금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주시는데, 하나님 앞에 서 있는데 지금 엉뚱하게 행동할 수 있을까요? 지금 어, 자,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얼마 전에 뭐, 뭐 투표하는 거, 개표하는 거 뭐 이렇게 보여주던데, 자, 개표하는데 지금 주변에 참관인들이 삥 둘러 서 있습니다. 이 사람이 정확하게 하나 못 하나 지켜보고 있는데 엉뚱하게 잘못되게 할 수 있을까요? 지켜보고 있는데. 하물며 하나님이 지켜보는데, 하나님 앞에 서 있는데 우리가 어떤 태도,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되는가? 즉 코람데오 신앙이란 하나님 앞에 서 있다, 이런 예, 마음가짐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삶을 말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결코 악한 데 물들지 않고 하나님 앞에 바로 합당하게 살아가게 돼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구약의 성경, 어, 구약 성경에 나오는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 그도 역시 철저히 코람데오 신앙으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는 상인들에게 팔려서 급기야 어, 이제 에, 애굽의 그 어, 신의대장이었던 보디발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갔고 성실함을 인정받아서 그 집에 총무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요셉, 어, 유혹했지요. 둘만 있을 때 그를 유혹하지만 요셉은 단호히 거부하고 밖으로 뛰어나갑니다. 자, 그때에 그 일로 이 보디발의 아내는 오히려 요셉에게 누명을 씌웠죠. 그래서 요셉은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합력해 선을 이루셨어요. 그 감옥 속에 들어간 그것이 발판이 돼서 결국에는 요셉이 애굽의 총리까지 오르게 되는 하나님의 큰 도구로서 쓰임받는 그런 결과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 하나님 앞에 온전한 길, 올바른 길, 성결한 길 걸어가는 믿음의 사람들, 그거는 악의 세력이 결코 넘어뜨리거나 쓰러뜨리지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선대하신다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사 절 말씀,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이렇게 말씀이 나왔습니다. 여기 선대하라, 선대해달라는 말은 영어 성경에는 do good, do good. 여러분 우리가 good이라고 하는 말이죠. 어, do good이라는 말인데 선하게 대하다, 착하게 대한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선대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이 그들의 편이 되어주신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의 편이 되어주신다. 누구 편이 되느냐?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편만 되신다면 우리는 결코 두려울 것이 없지요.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출애굽할 때에 애굽 사람들을 심판하시고 또한 유대인들을 선대하셨습니다. 그 기록의 내용을 보면 애굽 지역에 삼 일 동안 흑암이 가득했을 때 이스라엘 지역, 유대 지역, 유대인들에게는 빛을 주셨고요. 유월절에 애굽 사람들에게는 장자의 죽음으로 모두가 슬픔에 잠겨있을 때, 그러나 하나님은 유대인들의 장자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만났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대하셔서 그 홍해를 갈라지게 하고 그 길을 통과하게 하셨고 마치 마른 땅처럼 건너가게 하셨지만 뒤에 추격하는 애굽 군대들은 그 물이 합해져서 결국 그곳에서 죽고 맙니다. 하나님이 선대하셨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이 선대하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요, 평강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 말씀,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자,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는 무슨 뜻이냐면 합법적인 길을 떠나서 잘못된 길로 들어서서 활동하는 사람을 말하고요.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한다는 말은 여호와께서 범죄한, 죄를 범한 사람들을 에, 결국 멸망시키겠다고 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니까 죄를 심판하시고 어, 또한 죄 가운데 빠진 사람을 징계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부분에 뭐라 그랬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악한 사람은 죄 가운데 멸망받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평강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평안, 주님 주시는 평강을 누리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십사 장, 아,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은 영원하고 완전한 평안함이 우리에게 주어졌으니 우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고 기쁨으로 주의 길 걸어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을 가지고 언제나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어떤 은혜와 복을 주시는가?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흔들리거나 요동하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책임져 주신다.
하나님 앞에서 바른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를 선대하시고 또 평강의 평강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지금 우리가 믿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여러분 더 어, 강하고 담대하고 또 어, 굳건하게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저희들을 주의 전에 이끌어 주시고 귀한 예배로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가치 있고 값진 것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주님, 저희의 연약한 믿음이 더 굳건한 믿음으로 되어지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이 언제나 나를 붙들고 계시고 붙잡고 계시고 지켜주시고 계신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담대함으로 주의 길 걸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